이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이, 별 말씀을.
<laughs> 마을 초입에서 보니까 마을 이름이 삼도리 마을이라고 돼 있는데 특별한 뜻이 있을까요?
박힌 돌 원주민을 얘기하고, 굴러온 돌은 귀농 귀촌인을 얘기하고, 그다음에 굴러올 돌은 우리 마을에 이제 별장식 주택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언젠가 마을에서 정착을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분들도 이제 주민으로 인정을 해서 굴러올 돌 세 개 돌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삼도리로도 이름을 짓게 됐죠.
마을의 이름이 굉장히 재미있으면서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저희 제품의 초창기 모델과 현재 모델까지도 다 이곳에 오면 다 볼 수가 있는데 3차까지 구매를 하는 케이스는 사실 이번이 처음입니다.
음, 음,
이장님께서 혹은 마을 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큰 어떤 장점이 있었을까 이런 궁금함이 들더라고요.
음. 1차, 2차, 3차를 가면서 모듈 주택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된 건 사실이에요. 일단은 우리가 써보니까 굉장히 편해요. 우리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4명, 5명, 6명까지 이렇게 한 가족을 수용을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좋아하고, 저 공간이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니까 관리가 굉장히 우리 주민들이 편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혼자서 네 동도 뭐 청소 관리가 금방 돼요. 굉장히 우리 주민들도 좋아하고, 그래서 우리가 3차 할 때도 우리가 한국자재 그 모듈 주택으로다가 전 주민들이 동의를 해준 것도 그런 데서 다 이유가 있는 거죠. 우리가 1차 때 구매한 거하고 지금 3차 때 구매한 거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어요.
네.
지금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2차의 그 모든 그 문제점을 3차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됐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이제 체험 휴양마을이기 때문에 체험을 하기 위해서 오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분들이 와서 자고 나면 우리가 항상 그 건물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아요. 이 건물에 대해서 문제점이 뭐고 또 편한 거는 뭐고 시정 보완을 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를 항상 받는데, 장기 투숙하는 사람들은 없지만 1박 2일, 2박 3일 와서 자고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는 거 보면 우리도 정말 큐브 주택이 한국 자재께 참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.
감사합니다. 제가 개인적인 질문인데요. 회사에 문의를 주시면서 큐브홈을 구매는 하고 싶은데 이용을 먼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계세요.
음, 음, 음,
그런 분들께도 혹시 이 삼도리 마을에서 물론 이제 유상이지만 그런 숙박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될 수 있나요?
음. 아, 당연히 되죠.
아,
당연히 되는데 우리가 지금 연중 그 숙박 손님들이 지금 다 거의 잡혀 있어요.
네.
그렇지만 주중에 시간이 맞아가지고 되면 언제든지 와서 이용하면 되죠.
알겠습니다. 이건 너무 좋은 정보인 것 같은데요.
제품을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소비자들 입장에 서가지고 철저하게 잘 만들어 주셨으면 지금같이 하시면 아주 성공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